서울 강남의 고급 한정식집 운수 좋은 날은 점심시간이 무르익고 있었습니다. 깔끔한 한복을 입은 직원들이 바삐 홀을 오가는 가운데 20대 후반의 청년 김도현은 주방과 홀 사이를 분주히 오갔죠. 그의 움직임은 빨랐지만 눈빛엔 어딘가 비어있는 듯한 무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오늘도 힘내자. 김도현은 속으로 중얼거리며 주방에서 갓 나온 뜨끈한 갈비탕 두 그릇을 받아들었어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며 팔 근육에 힘을 주고 있을 때 옆자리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가 한숨을 푹 내쉬었습니다. 이력서를 30통이나 넣었는데 연락 하나 없네. 문과생은 정말 취업하기 힘든 세상이야. 김도현은 그 말에 묵묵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인서울대학 경영학과를 졸업했지만 그 역시 취업의 문턱에서 좌절을 맛보고 있었어요. 밤에는 취업 준비를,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버티고 있었죠. 나도 지난주에 세 군데 더 넣었는데 다 서류 탈락이야. 이제는 눈높이를 더 낮춰야 하나 고민 중이네. 김도현의 대답에 동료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묵직한 공감대가 형성되었죠. 그들의 대화는 주방장의 재촉에 잠시 중단되었어요. 테이블 7 갈비탕 서빙 늦어요. 손님들 기다리십니다. 김도현은 서둘러 자리로 향했어요. 테이블에는 비즈니스 슈트를 입은 중년 남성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사 임원으로 보였죠. 김도현이 조심스럽게 음식을 내려놓자 그들의 대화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다음 분기 투자 계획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신규 사업 부문 인력 채용은 마무리 단계입니까? 네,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만 요즘 젊은 인재들을 뽑기가 쉽지 않네요. 댁은 화려한데 실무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요. 김도현은 그 말을 들으며 가슴이 조금 아팠습니다. 저런 회사에서 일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갓 졸업한 그에게 실무 경험이라는 것은 또 하나의 높은 벽이었어요. 점심시간이 계속되는 가운데 김도현은 계속해서 홀을 오가며 음식을 나르고 빈 그릇을 치웠습니다. 그날따라 손님이 유난히 많았어요. 그러다 문득 한쪽 구석 테이블에서 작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60대로 보이는 고급스러운 한복을 입은 노부인이 갑자기 얼굴을 찡그리더니 가슴을 부여잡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김도현도 다른 직원들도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상황이 달라졌죠. 노부인이 의자에서 미끄러지듯 쓰러진 것입니다. 어머니, 할머니. 노부인의 가족들이 놀라서 외쳤습니다. 테이블을 함께 하던 중년 여성과 30대로 보이는 남성이 황급히 노부인을 부축했어요. 주변 테이블에서도 웅성거림이 일어났고 일부 손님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상황을 지켜보았죠. 저기, 괜찮으세요? 한 직원이 다가가 물었지만 노부인은 이미 의식을 잃은 듯했습니다. 가족들은 당황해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때 김도현의 머릿속에 군 복무 시절 받았던 응급처치 교육이 떠올랐습니다. 잠시 비켜주세요. 김도현은 망설임 없이 앞으로 나섰어요. 그는 노부인을 바닥에 눕히고 기도를 확인한 후 맥박을 짚었습니다. 맥박이 약하게 뛰고 있었어요.
119에 신고해 주세요. 심장 발작인 것 같습니다. 김도현의 외침에 매장 매니저가 곧바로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김도현은 노부인의 가슴에 손을 얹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어요. 군대에서 배운 대로 정확한 위치에 손을 놓고 리듬감 있게 압박을 가했죠. 하나, 둘, 셋. 김도현은 숫자를 세며 압박과 호흡을 반복했습니다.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혔지만 그의 시선은 오직 노부인에게 집중되어 있었어요. 주변의 시선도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란 자신의 심장 박동도 느끼지 못한 채로요. 숨을 쉬고 계십니다. 몇 분 후 김도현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노부인이 희미하게 의식을 되찾은 듯했어요. 그때 구급대원들이 도착했고 신속하게 노부인을 들것에 실었죠. 상태가 어떻습니까? 중년 여성이 걱정스럽게 구급대원에게 물었습니다. 심장 발작으로 보이지만 초기 대응이 빨라서 큰 위험은 넘긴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가 필요해요. 구급대원의 말에 가족들은 김도현을 바라보았습니다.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었지만 상황이 급박해 병원으로 서둘러 떠났어요. 김도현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배웅했죠. 정말 대단했어요. 동료들이 놀란 눈으로 김도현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김도현은 어색하게 웃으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어요. 그에게는 그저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사흘이 지났습니다. 김도현은 그날의 일을 거의 잊고 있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주방과 홀을 오가며 일하고 있을 때였죠. 한 중년 남성이 매장에 들어와 매니저에게 무언가를 물었습니다. 매니저는 곧바로 김도현을 가리켰어요. 김도현 씨, 손님이 찾으십니다. 김도현은 의아한 표정으로 앞으로 나섰습니다. 정장 차림의 중년 남성은 공손하게 인사를 건넸어요. 김도현 씨 맞으신가요? 저는 윤정희 회장님의 비서 박진호라고 합니다. 김도현의 눈이 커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방문자에 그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비서는 정중하게 명함을 건넸습니다. 명함에는 대한코리아 그룹 회장실 수석 비서 박진호라고 적혀 있었죠. 지난번에 응급처치를 해주신 노부인이 저희 회장님이십니다. 다행히 큰 위험 없이 회복 중이시고 회장님께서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김도현은 멋쩍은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별 말씀을요. 제가 군대에서 배운 게 있어서 그냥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회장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내일 시간이 괜찮으시다면 병원으로 한번 와주셨으면 합니다. 회장님께서 정말 뵙고 싶어 하십니다. 김도현은 망설였어요. 하지만 비서의 진지한 표정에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제가 오후에 시간이 있네요. 다음 날 김도현은 강남의 대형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스쳤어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이미 약속한 일이니 성실히 이행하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했습니다. 병원 VIP 병실에 도착하자 어제 만났던 박진호 비서가 그를 맞이했어요.
비서는 김도현을 안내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회장님께서 많이 기대하고 계십니다. 병실 문을 열자 깔끔하게 정돈된 넓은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창가 침대에는 그날의 노부인 윤정희 회장이 앉아 있었어요. 그녀는 병원 가운을 입고 있었지만 여전히 위엄이 느껴졌습니다. 아, 드디어 만나게 되었군요. 들어오세요, 젊은이. 윤정희 회장의 목소리는 여전히 힘이 있었습니다. 김도현은 공손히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입니다. 윤정희 회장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두 자네 덕분이야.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초기 대응이 아주 빨랐기 때문에 큰 합병증 없이 회복하고 있다고 하더군. 내 목숨을 구해준 은인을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아닙니다, 회장님. 그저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이에요. 특별한 보답은 필요 없습니다. 김도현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윤정희 회장의 눈빛은 단호했어요. 자네 같은 젊은이가 요즘 세상에 드물어. 당연한 일을 당연하게 해낼 줄 아는 사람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 그런데 윤정희 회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김도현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한정식집에서 일하는 모습이 영 어울리지 않더군. 대학은 졸업했겠지? 김도현은 살짝 당황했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어요. 하지만 취업이 쉽지 않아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계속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윤정희 회장의 눈빛이 깊어졌어요. 경영학과라. 우리 회사에도 딱 맞겠는데. 그 말에 김도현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대한코리아 그룹은 국내 굴지의 대기업으로 수많은 취준생들이 입사를 꿈꾸는 곳이었죠. 하지만 김도현은 이내 마음을 다잡았어요. 단순히 자신이 응급처치를 했다고 해서 그런 기회를 얻는 것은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회장님, 너무 과분한 말씀이세요. 저는 그저... 윤정희 회장은 손을 들어 김도현의 말을 멈추게 했습니다. 내가 보는 눈은 아직 정확해. 자네에게는 분명 잠재력이 있어. 내가 회사를 일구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위기 상황에서의 판단력이었네. 자네는 그걸 충분히 보여줬어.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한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 남성은 날카로운 눈매와 단정한 정장 차림이 인상적이었어요. 할머니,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윤정희 회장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 지훈아 왔구나. 이쪽은 내 생명의 은인인 김도현 군이야. 남성은 김도현을 향해 고개를 살짝 끄덕였어요. 안녕하세요, 윤지훈입니다. 대한코리아 전략기획실 전무죠. 김도현은 공손히 인사를 건넸습니다. 윤지훈의 차가운 표정에서 그리 반갑지 않은 기색이 느껴졌지만 김도현은 의연하게 대응했어요. 할머니, 회사 일정이 있으셔서. 윤지훈이 말을 이었습니다. 알고 있단다. 하지만 잠깐만, 내가 도현 군에게 제안할 게 있어. 윤정희 회장은 김도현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어요. 우리 회사 신입사원 공채가 다음 주에 시작돼. 지원해보지 않겠나? 김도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윤지훈의 표정도 굳어졌어요. 할머니, 그건 좀.
윤지훈이 말을 꺼내려 했지만 윤정희 회장은 손을 들어 그의 말을 막았습니다. 걱정 마라. 내가 특별 채용을 하자는 게 아니야. 그저 기회를 주자는 거지. 도현 군이 정식 과정을 거쳐 합격한다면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을 테니까. 김도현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런 기회는 분명 인생에서 흔치 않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회장님의 밀어주기로 회사에 들어간다는 것은 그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하지만 김도현은 잠시 망설이다 결심한 듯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공정하게 평가받고 싶습니다. 특별한 혜택 없이 다른 지원자들과 동일한 조건에서 평가받고 싶어요. 윤정희 회장의 눈빛이 빛났습니다. 바로 그거야, 도현 군. 내가 바로 그런 답을 기대했어. 걱정 마, 아무도 내가 누군지 모를 거야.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서류 전형에서 탈락하지 않도록 하는 정도지. 그 이후는 전적으로 자네 실력에 달렸어. 윤지훈은 불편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는 할머니의 변덕이 회사 인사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윤정희 회장의 단호한 태도에 더 이상 반대하지 않았죠. 알겠습니다, 할머니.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우리 회사는 인재 선발에 있어 매우 엄격합니다. 이번에도 수천 명이 지원할 텐데 공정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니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윤정희 회장은 손자의 말에 미소를 지었어요. 내가 언제 불공정한 일을 했니? 도현 군이 실력으로 증명해 보일 테니 걱정 말거라. 그렇게 김도현은 대한코리아 그룹의 공채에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깊은 감사를 표하고 병실을 나왔어요. 병원을 나서는 발걸음은 어제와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오르는 듯했죠. 다음 날부터 김도현은 취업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밤늦게까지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면접 준비를 했어요. 대한코리아 그룹의 사업 영역, 최근 경영 동향, 회사의 가치관까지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이번만큼은 정말 최선을 다해야지, 김도현은 다짐했어요. 그에게는 단순히 취업의 기회를 넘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마침내 서류 접수 마감일이 다가왔고 김도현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담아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그는 서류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도현 씨 축하해. 한정식집 동료들이 기뻐했습니다. 김도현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첫 번째 관문은 통과했지만 이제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필기 시험 날 김도현은 떨리는 마음으로 시험장에 입장했습니다. 수백 명의 지원자들 사이에서 그는 그저 한 명의 지원자일 뿐이었어요. 아무도 그가 윤정희 회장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필기시험은 예상보다 어려웠습니다. 경영학 관련 전공 지식부터 시사 상식, 영어, 논리력 테스트까지 광범위한 내용을 다뤘어요.
김도현은 진땀을 흘리며 문제와 씨름했습니다. 이건 정말 실력으로 통과해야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시험을 마치고 나오는 길, 다른 지원자들의 대화가 귓가에 들렸습니다. 이번엔 정말 어려웠어. 특히 경영 전략 파트는 교과서적인 내용을 넘어서더라. 맞아, 작년보다 난이도가 확실히 올라간 것 같아. 김도현은 그 말을 듣고 더욱 불안해졌어요. 하지만 그는 최선을 다했다는 생각에 위안을 삼았습니다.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올 예정이었죠. 그 일주일은 김도현에게 매우 길게 느껴졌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계속 결과를 기다리는 마음에 집중하기 어려웠어요. 마침내 발표일, 김도현은 떨리는 손으로 합격자 명단을 확인했습니다. 김도현. 그의 이름이 거기에 있었어요. 김도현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인 면접만 남았죠. 면접 준비에도 온 힘을 쏟았습니다. 친구들과 모의 면접을 하고 회사에 대한 정보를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예상 질문을 만들어 답변을 준비하고 자신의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면접 당일 김도현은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대한코리아 그룹 본사는 강남의 한복판에 위치한 대형 빌딩이었어요. 웅장한 로비에 들어서자 김도현의 심장이 더욱 빠르게 뛰었습니다. 대한코리아 그룹 면접 지원자 김도현입니다. 그는 안내 데스크에서 자신을 소개했어요. 안내원은 친절하게 그를 면접장으로 안내했습니다. 면접장 앞에는 이미 여러 지원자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김도현도 그들 중 한 명으로 섞여 차례를 기다렸어요. 그때 면접장에서 한 지원자가 나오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때요? 옆 지원자가 물었어요. 정말 날카로워요. 특히 전략기획실 전무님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이었어요. 김도현은 그 말을 듣고 긴장했습니다. 윤지훈 전무가 면접관이라고 그의 머릿속에 윤지훈의 차가운 표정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공정하게 평가받는다면 내 실력으로 증명해 보이면 돼. 다음 지원자 김도현 씨. 진행 요원의 호명에 김도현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면접장 문을 열고 들어서자 긴 테이블 뒤로 5명의 면접관이 앉아 있었어요. 그 중앙에는 예상대로 윤지훈 전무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윤지훈의 표정은 무심했고 그의 눈빛에서는 아무런 감정도 읽을 수 없었죠. 김도현 지원자 자리에 앉으세요. 인사팀으로 보이는 여성 면접관이 말했습니다. 김도현은 공손히 인사를 하고 지정된 자리에 앉았어요. 그의 가슴 속에서는 심장이 요란하게 뛰고 있었지만 표정은 차분하게 유지했습니다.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보니 경영학을 전공했고 졸업 후 한동안 취업 준비를 했다고 되어 있네요. 그 기간 동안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첫 질문은 비교적 간단했습니다. 김도현은 준비했던 답변을 차분히 이어나갔어요. 취업 준비 기간 동안의 경험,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관까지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윤지훈 전무는 뚫어지게 김도현을 바라보았어요. 그러다 갑자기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원자는 우리 회사의 최근 해외 진출 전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특히 동남아 시장에서의 저희 전략이 효과적이라고 보십니까? 김도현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를 위해 준비해왔던 회사 분석 자료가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그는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네, 대한코리아 그룹의 동남아 진출 전략은 현지화와 차별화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에서의 성공 사례를 보면 현지 문화와 소비 패턴을 철저히 분석한 점이 주요했다고 봅니다. 다만 최근 태국 시장에서의 부진은 현지 기업과의 협력, 관계 구축이 충분하지 않았던 것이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지훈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그는 예상보다 더 구체적인 답변을 듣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던 것 같았어요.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태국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김도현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태국은 특유의 강한 민족 정서와 왕실에 대한 존경심이 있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단순한 사업적 접근보다는 태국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교육 지원이나 환경 보호와 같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현지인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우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면접관들은 김도현의 답변에 흥미를 보였어요. 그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고 몇몇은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윤지훈도 무언가 적고 있었죠. 면접은 계속되었습니다. 전공 지식을 묻는 질문들, 상황 대처 능력을 테스트하는 문제들, 윤리적 딜레마에 대한 견해까지. 김도현은 때로는 망설이기도 했지만 진솔하고 논리적으로 답변해 나갔어요. 마지막 질문은 다시 윤지훈 전무가 던졌습니다. 김도현 씨, 만약 입사하게 된다면 5년 후 자신의 모습은 어떨 것 같습니까? 김도현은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5년 후에는 회사의 중견 인재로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특히 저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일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험을 쌓아 회사의 해외 사업 확장에 도움이 되는 인재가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야심찬 목표네요. 윤지훈의 표정은 여전히 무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김도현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윤정희 회장님과의 인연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그의 원칙이었고 순전히 자신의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말을 앞두고 그는 솔직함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김도현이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특별한 인연 때문이기도 합니다. 면접장의 공기가 순간 무거워졌어요. 윤지훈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저는 우연히 윤정희 회장님께 응급처치를 해드릴 기회가 있었고 그 인연으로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인연에 기대지 않고 오직 제 실력으로 평가받고 싶습니다. 만약 제가 부족하다면 과감히 탈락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회장님에 대한 진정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김도현의 솔직한 고백에 면접관들 사이에서 작은 소란이 일었습니다. 일부는 놀란 표정이었고 또 다른 일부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어요.
윤지훈은 무표정을 유지했지만 그의 눈빛에 미묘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면접은 여기까지입니다. 윤지훈이 마무리했어요. 김도현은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면접장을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는 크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마지막 발언이 잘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기회를 날려버린 것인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합격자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김도현은 불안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어요. 그 시간은 그에게 매우 길게 느껴졌죠. 마침내 발표 시간, 그의 휴대폰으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대한코리아 그룹 신입사원 공개 채용 최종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김도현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메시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그리고 곧 전화가 왔어요. 인사팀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김도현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오리엔테이션이 있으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도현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그는 잠시 자리에 앉아 현실감이 없었어요. 꿈만 같았죠. 입사 첫날 김도현은 설렘과 긴장감을 안고 대한코리아 그룹 본사로 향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그는 다른 신입사원들과 함께 회사 전반에 대한 교육을 받았어요. 그리고 각자의 부서 배치가 발표되었죠. 김도현 씨는 전략기획실 소속입니다. 김도현은 놀랐습니다. 전략기획실은 회사의 핵심 부서로 윤지훈 전무가 직접 이끄는 곳이었어요. 보통 신입사원들이 배치되는 곳이 아니었죠. 첫 출근 날 김도현은 전략기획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를 맞이한 것은 다름 아닌 윤지훈 전무였어요. 김도현 씨, 우리 부서에 온 것을 환영한다. 윤지훈의 표정은 여전히 무심했지만 그의 말투에는 예전과는 다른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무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네가 면접에서 한 말을 기억하나? 윤정희 회장님에 대한 진정한 예의는 실력으로 인정받는 거지라고 했지. 그 말이 나를 감동시켰네. 김도현은 놀랐습니다. 윤지훈 전무가 그의 솔직함을 높이 평가했다는 사실이 의외였어요. 자네를 지켜볼 테니 실망시키지 말게. 그렇게 김도현의 회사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동료들의 의심 어린 시선도 있었지만 그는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밤늦게까지 남아 일하고 주말에도 스스로 공부하며 전문성을 키웠습니다. 그의 노력은 서서히 빛을 발했습니다. 첫 프로젝트에서 그는 남다른 분석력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인정받기 시작했어요. 동료들도 점차 그를 인정하기 시작했고 윤지훈 전무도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곤 했습니다. 입사 6개월 후 김도현은 작은 팀의 리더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는 더 큰 책임감을 갖고 업무에 임했어요. 그리고 1년이 지났을 때 김도현은 윤정희 회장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도현군, 잘 지내고 있나? 윤정희 회장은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어요. 네, 회장님. 덕분에 정말 소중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네의 성과는 들어서 알고 있네. 지훈이가 자네를 무척 높게 평가하더군. 처음 내가 보았던 그대로야. 위기 상황에서 판단력을 발휘하고 솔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
김도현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윤정희 회장은 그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앞으로도 자네의 길을 자네 스스로 개척해 나가길 바라네. 기회는 누구에게나 온다네. 하지만 그 기회를 잡고 빛나게 만드는 것은 오직 자신의 몫이지. 김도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자신감과 확신이 가득했어요. 불안하고 막막했던 과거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김도현의 이야기는 많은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인생의 기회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은 결국 자신의 노력과 실력이라는 교훈을요. 김도현은 이제 대한코리아 그룹에서 빛나는 미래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었습니다.